안녕하세요 여러분, 드림라이드 채널입니다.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이 개발한 전술지대지미사일 이천이십육 년형 KTSSM Block-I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. 이 미사일이 왜 중요한지, 어떤 성능을 갖고 있는지, 그리고 실제 가격은 어느 정도인지까지 자세하게 설명해드릴게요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, 먼저 KTSSM Block-I가 어떤 무기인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KTSSM은 한국형 전술지대지미사일 시스템으로 적의 장사정포, 로켓포, 지하 벙커 등 고정 또는 반고정된 강력한 목표물을 정밀하게 타격하기 위해 개발된 무기입니다. Block-I 버전은 특히 지하 깊숙한 위치에 숨겨진 목표물까지 관통할 수 있도록 설계된 관통 및 열압력 탄두를 장착하고 있어 단단한 구조물 파괴에 최적화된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. 이 미사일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정확성과 사거리입니다. KTSSM Block-I는 약 백팔십 킬로미터 수준의 사거리를 가지며 아이엔에스오와 지피에스 복합유도 방식이 적용되어 매우 높은 정밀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. 즉, 발사 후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물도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또한 단일단 설계로 구조가 단순하면서도 신속한 운용이 가능해 다양한 전술 상황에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. 탄두 성능 역시 눈에 띄는데요. Block-I에 탑재된 관통형 또는 열압력 탄두는 적의 지하시설이나 두꺼운 강화 콘크리트 구조물을 뚫고 내부에서 폭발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. 이러한 특성 덕분에 실제 전시 상황에서 적의 지휘 시설이나 장사정포 은폐 시설을 초기에 무력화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인 무기체계로 평가받습니다. 또한 KTSSM은 한국의 지형과 전략적 필요성에 맞춰 개발되었기 때문에 국내 전력 운용 환경에서 효율적으로 쓰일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특히 북한의 장사정포 위협은 한국이 꾸준히 대비해야 하는 요소 중 하나이며 KTSSM은 바로 그런 위협을 선제적으로 제거하는 데 적합한 무기입니다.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 부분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공개된 여러 자료에 따르면 KTSSM Block-I 미사일 시스템, 즉 발사대와 미사일을 포함한 세트의 비용은 약 미화 백구십만 달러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는 미사일 무기체계 중에서도 비교적 비용 대비 성능이 뛰어난 편에 속합니다. 물론 실제 군 운용 비용은 탄도 종류, 사후 지원, 발사 플랫폼 구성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기본적인 가격만 놓고 봐도 상당히 합리적인 편입니다. 이러한 가격 경쟁력 덕분에 KTSSM은 향후 해외 수출 가능성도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. 이미 전 세계적으로 전술지대지미사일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의 기술력과 가격 경쟁력은 큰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KTSSM 프로그램은 Block-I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향후 Block-E 등 업그레이드 버전이 지속적으로 개발될 예정입니다.
Block 아이아이에서는 사거리 확장, 탄두 종류 다양화, 그리고 발사대 플랫폼 확대 등 더 강화된 성능이 적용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 이는 한국의 방위산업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할 가능성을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. KTSSM Block-I 도입은 한국군의 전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전시 초기 대응 능력은 국가 안보 측면에서 매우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는데 케이티에스에스엠은 그러한 초기 타격 능력을 보완해주는 핵심 무기입니다. 적의 주요 전력이나 지휘 체계를 신속하게 무력화할 수 있다면 전쟁의 양상을 크게 바꿀 수 있을 정도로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. 그리고 시청자분들께서 생각해보시면 좋은 포인트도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한국이 왜 이런 무기 개발을 지속해야 하는지, 둘째는 전술지대지 미사일의 중요성, 그리고 셋째는 앞으로 한국 방위산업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에 대한 부분입니다. 이런 관점에서 KTSSM Block-I를 바라보면 이 무기가 가진 의미가 더욱 크게 느껴질 것입니다. 자, 오늘은 대한민국의 이천이십육 KTSSM Block-I 미사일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. 이 미사일이 가진 기술적 강점, 전략적 가치, 그리고 가격 정보까지 모두 전달해드렸는데요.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더 흥미로운 국방기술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